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에이치엘비 오늘장 초반에 또 이전에 저점을 깨면서 우리 주주님들 걱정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수급에서 상당히 중요한 변동성이 발생이 되고 있고, 특히나 어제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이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기술주 위주의 상당히 큰 폭의 밀림이 있었죠. 오늘 국내 시장의 장 초반 약세는 피할 수가 없는 흐름입니다. 그래도 그 안에서 지금 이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들이 그나마 작은 폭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오늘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상당히 중요한 기회들이 나오고 있다. 혹시라도 지금 구간에서 매도하시는 투자자분들이 없으시도록 제가 라이브 방송 끝내자마자 빠르게 방송을 촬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이 매매 대응을 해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방송 뒤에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중요한 종목과 제가 정보들 같이 준비를 했으니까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확인해서 꼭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에이치엘비 재승인 도전, 이번 구월에 재도전을 하겠다고 이번 기간에서의 내용들이 있었죠. 지금 누군가는 시월보다 한 달 빠르니까 좋다. 또 누군가는 문제 없다면서 빨리 승인을 요청하면 되지. 왜 이렇게 시간을 끄냐 이런 말씀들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하지만 이 부분은 이미 제가 유월부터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지금 이번 이 칠월 이일 항서 미팅 이후에 빠르면 얼마 일에서 이 개월 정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속도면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한시가 급한데 이런 기간 조정의 구간들이 스트레스가 계속해서 되는 부분이겠죠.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추가적인 기회들을 잘 살려가면 또 두 번 다 없을 저점에서의 기회의 구간을 잡아갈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충분히 비중 확보를 안전하게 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오늘도 참 아쉬운 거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많이 지치셨죠. 네, 오늘이 저점에서 지금 이탈되는 물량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부분인데 지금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절대로 지금 매도하시는 안 되는 구간입니다. 지금 현재 이 수급 창구의 움직임들을 보시면은, 자, 어떠세요? 지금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들이 이탈되고 있는 부분들 확인이 되시죠? 정말 안타까운 부분인데 네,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 물량 소화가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이 주체 수급의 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기관들도 같이 매수에 동참을 하는 분위기인데 아직까지 좀 아쉬운 건 바로 이 거래량이 하지만 제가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구간 기회의 구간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트의 움직임에서도 제가 이 물량을 소화하는 구간들에 대한 움직임 어떻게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분봉에서 움직임들 잠깐 보시면 자, 이렇게 그냥 줄줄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장중에 움직임 눌렀다가 가는 거 보이시죠? 이제 오후장에 끌어올리는 움직임들이 나오면은 지속적으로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패턴이 발생이 되는 부분이다. 거기다가 지금 어때요? 지금이 주체 수급도 오늘 매수 포지션에서 물량들을 소화를 해가고 있다. 특히나 이런 급등락이 시작이 되는 구간들, 우리가 기회의 구간들 뉴스를 보면서 맥점을 잡아갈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구간들 반드시 이 주체 수급의 움직임을 보셔야 된다. 과거의 흐름에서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자 지지와 저항의 구간들, 지지와 저항의 구간들, 지금 이런 구간들은 차트를 조금이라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지금 이런 지지와 저항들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잘 맞아 떨어지나요? 뭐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그죠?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런 구간들을 우리가 파악을 하면서 매매 대응을 하는 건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간들의 주가가 달라붙을 때 지금 이런 구간들 반등을 할지 아니면 이런 구간들을 깨버릴지, 자, 이걸 결정하는 건 누구다? 바로 이 주체 수급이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기준 구간들의 주가가 달라붙을 때에는 반드시 우리가 이 실시간 수급 창구에서 이 주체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파악을 해가면서 대응을 해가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죠. 하지만 지금 이 부분들은 우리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가면서 대응을 해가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본업이 있으시거나 지금이 엠티에스 여러분들 휴대폰에서 증권사 어플로 주식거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파악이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 저는 이게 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체크를 해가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매매 신호들 주식 관련 정보들 제가 단톡방도 운영을 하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우리 시청자님들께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시면 같이 오셔서 매매 대응들은 해가시길 바라고요. 저도 부탁을 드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오늘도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에이치엘비 큰 움직임들은 현재 올해 말까지 지속적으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절대로 지금 여기 있는 이 십만 원 구간이 고점이 아닙니다. 앞으로 이 FDA 승인 이후에 이전의 고점이 십이만 구천 원, 그리고 또 새로운 고점들이 만들어 갈 수 있는 재료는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 구간에서 유입된 강한 자금들은 일부 차익 실현이 나간 건 맞지만 아직 우상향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부분이죠. 특히나 지금이 리보캄넬 간암 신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미중 분쟁의 여파로 FDA 승인 일정에 차질이 생기긴 했지만은 우리가 의심할 여지가 없는 역대급 신약이라는 거는 이전 방송에서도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최근 진행되고 있는 기간에서도 보시면은 이번 기간 아이알에 발행한 자료인데요. 네, 보시면은 지금 일단 중요한 건 계속 이거예요. 이번 신약에 대한 임상 데이터들을 강조를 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번 구월 재승인 신청이 들어갔을 때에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거기에 대한 자신감들만 통해 내비치면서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들 요청을 하는 부분인데, 지금 이 에이치엘비 다시 본격적인 우상향 흐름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결국은 지금 이 재승인이라는 이 이슈가 다시 한번 발생을 해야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가 팔월 말 정도부터 추세가 바뀌는 흐름들이 시작될 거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전에 완벽하게 지금 여기 이 구간에서 지금 여기 이 구간에서 물량들 소화하는 작업들이 끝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안에서 지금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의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들이 발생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구월 이후로 다시 한번이 신고가를 향한 움직임들이 충분히 발생할 수가 있다. 하지만 지금 이러한 상승 흐름들이, 이러한 신고의 흐름들이 그냥 상승만 하는 게 아니죠. 지금 이 부분들은 우리 주주님들 이미 앞전의 흐름에서 충분히 경험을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이러한 변동성의 구간들, 이런 구간들이 반복이 되면서 주가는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부분이고, 특히나 이런 급등이 나온 이후에 발생되는 이러한 변동성 구간들 얼마나 발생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작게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크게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도 발생이 될 수 있다. 자, 이런 구간들은 우리가 간단하게 산수 계산만 해보더라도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변동성이 발생을 했다면, 자, 지금 이 저점 구간에서 우리가 베스트의 맥점 구간을 잡아서 매수를 했다. 자, 그런데 이게 전고점까지 올라갔다면 여기에서 발생하는 수익이 오십 퍼센트 아니죠? 네, 백 퍼센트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 구간에서의 대응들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고, 특히나 이런 숨고르기 구간 안에서의 기관들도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게 아니죠. 짧으면 일, 이 주, 길면 어떻게 된다. 세네 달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그리고 내년 초까지도 지켜봐야 하는 에이치엘비 흐름에서 이러한 흐름들은 반복적으로 발생이 될 것이다. 특히나 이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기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느 순간에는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힘이 빠지는 흐름들이 발생을 하면서 추세가 전환이 되는 움직임들이 발생이 되겠죠. 하지만 지금 이런 구간들의 대응을 잘 해놨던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수익을 잘 만들어 놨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변동성의 구간 리스크가 발생이 되더라도 자, 미련 없이 나올 수가 있다. 왜 여기에서 만들었던 수익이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종목들을 매수하면서 매도를 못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래된 얘기긴 하지만 한 이십오 년 된 것 같아요. 당시엔 저도 오 퍼센트 오르고 십 퍼센트 오르고 이러면 좋다고 팔고, 그죠? 네, 그랬는데 그 종목은 날아가 버리고 또 내가 매수해서 손실난 종목들은 이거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자, 본전만 오면 팔아야지 근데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자, 이러면 이제 손절을 못해요. 지금도 아마 이런 종목들이 발생되면 저도 손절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이런 구간 안에서의 변동성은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런 대응이 이어질 수가 있어야 우리 투자자들이 심리적으로 이기는 투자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인 거죠. 특히나 지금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큰 폭의 우상향 추세의 흐름들, 그리고 안에서도 이 추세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들 언제든지 발생할 수가 있는 이런 변동성이 발생이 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속적인 대응의 한 종목이라는 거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약속 드렸죠? 제가 전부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이 기울어진 시장에서 수익을 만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소소하게라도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수익을 보면서 계속해서 에이치엘비 끌고 갈 건데 언제까지 끌고 가냐, 구월 달까지 여러분들이 이 에이치엘비 끌고 가야 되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때부터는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이천십구 년도에 나왔던 폭등 흐름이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절대로 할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끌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랑 수익을 보면서 끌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저랑 같이 이 에이치엘비 그냥 끌고 가지 말고 어느 정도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가 좀 챙겨가면서 끌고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이 번호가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다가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 저의 방송 라이브 링크도 보내드릴 거고 매일 오전에 진행되고 있는 라이브 방송 참여하셔서 오늘 주가 흐름 전부 다 제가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비중을 줄여야 할 때는 제가 비중을 줄여야 한다라고 말씀드릴 거고 비중을 늘릴 때는 비중을 늘려야 한다. 전부 다 안내를 드릴 테니까 반드시 우리가 수익을 좀 챙기면서 이 에이치엘비 끝까지 끌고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라이브 방송과 같이 여러분들이 타점 안내를 받고 싶으신 종목이 있으면 지금 옆에 보이는 내용처럼 장 시작 전에 문자로 대응도 해드리니까 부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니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방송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정보 공유하는 단체 채팅방도 있으니 링크 보내달라고 하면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금전적인 요구는 일절하지 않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셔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승승장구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공지를 하나 해드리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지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갑진년 운수대통하자는 의미로 지금 잔여석 삼십 석밖에 안 남으셨고 차후에 조금 원활하게 진행이 되어가면 조금씩 인원을 계속 늘리는 방향으로 생각해 볼 겁니다.
제가 전부 반년 동안 기업 탐방을 계속 하고 다니면서 선별해온 종목들로만 진행을 하는 부분이고 소액으로 주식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진행 가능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그 돈값은 다 이미 하고 있으니 정말 수익을 올려볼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하고 제 말만 잘 따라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차후에는 일억에서 이억, 삼억 계속 차차 늘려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저랑 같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실 분들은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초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